안녕하세요. 오늘도 가족들과 집 안에서 즐겁게 보내셨는지요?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함께할 가족놀이는 내 마음을 알아줘! 입니다. 준비물은 도화지, 안대 2개, 그리고 펜 2개, 그림이 필요합니다. 이 게임은 가족 중에 누군가가 이 그림을 설명하고 나머지 두 분은 안대를 쓰고 소리로만 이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들이 이 그림을 엄마 아빠한테 설명하고 엄마 아빠가 아들의 마음의 소리를 잘 들어서 이 그림을 똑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른쪽 위에 별이 있습니다. 밑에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 하나만 그려줘요. 엄마 5개 그렸습니다. 끝! 다 완성됐습니다.
그림을 다 그렸는데 원래 아들이 이야기한 건 이런 그림이었고 아빠는 이렇게 엄마는 이렇게 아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리시면서 어떤 느낌이었는지 한번 엄마 아빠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아빠 어떠셨는지요?
아, 우리 아들이 언어 전달력이 부족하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. 제가 볼 때 제 잘못은 아니고요. 저희 아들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많이 많이 본 듯한 아빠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자, 엄마는 어떠셨는지요?
일단 끝까지 듣지 않고 너무 급하게 그려낸 걸 좀 반성을 했고요. 아이가 얘기하는 걸 좀 더 자세히 들으려고 귀를 많이 쫑긋 세웠어요. 눈은 가렸지만 귀를 많이 열려고 노력했습니다.
잘 듣냐 만나를 떠나서 아들의 이야기를 어떤 태도로 듣느냐에 따라서 그림이 많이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자녀와 소통들을 이어갈 때 정말 자녀의 이야기를 잘 들으려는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부모로서 한번 돌아보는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!